지금 JGK님이 물어봅니다. 비싼 바지 기장 수선 맡겼다가 망하면 어떡해? 이거 제가 가볍게, 이거 진짜 수선 안 망하는 팁이거든? 자, 이거 정답 알려드릴게요. 그냥 이렇게 하면 돼. 내가 만약에 지금 청바지를 샀다? 청바지 샀는데 허벅지가 좀 큰 것 같아. 이거 뭐 종아리도 좀 널널해서 어색해. 사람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핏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잘 입는 바지 있잖아요. 그거를 그대로 가져가서 요것대로 수선해주세요 라고 드리면 돼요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참고해야 될 게 뭐냐면, 데님 청바지 소재랑 면바지 소재랑 울 소재 슬랙스랑 느낌이 다 다르단 말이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옷을 가져갈 때 나는 슬랙스를 수선할 건데 데님을 가져가면 안 돼요. 슬랙스를 수선할 거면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잘 맞는 슬랙스를 가져가야 돼. 그게 일단은 더 확실해. 일단 이게 1번이고, 정말 여러분들이 잘 맞는 바지가 있으면 좋거든? 없는 경우 있잖아. 제가 그걸 알려드릴게요. 수선을 할 때 시접을 좀 많이 살려달라고 해. 옷 같은 거 수선을 할 때 시접은 1cm인가 5mm인가 그걸로 다 싹 잘라내거든? 시접이 뭐냐면 이렇게 접혀 들어가는 부분이거든? 박음질 여기 박혀 있는데 이 가죽 원단은 어디까지 가 있냐? 여기까지 가 있어. 여기까지. 근데 이거를 시접을 좀 더 길게 내면 어떻게 된다? 나중에 여러분들이 수선할 때 시접을 살려서 조금 더 뭐 소매 기장을 더 살릴 수도 있고, 몸판이라던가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시접을 더 많이 이용을 해서 핏을 보정을 할 수가 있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은 바지 슬랙스의 뒷중심에 보면은 슬랙스가 허리 수선용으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시접이 두꺼운 경우가 꽤 있거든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수선을 할 때 핏 같은 거를 만지라고 있는 거야. 고가의 의류라던가 수선을 했다가 실패하는 게 두려운 경우들은 좀 시접을 많이 살려달라고 하세요. 그게 제일 좋아. 이렇게 바지 수선이라던가 의류 수선할 때 진짜 꿀팁이거든. 이건 진짜 알아두면 좋아요. 그리고 좀 살짝 귀찮게 해야 돼. 오프화이트에 뭐 택이 있다? 오프화이트 셔츠를 맡겼는데 여기 오프화이트 무슨 택이 달려있어. 근데 그 사람 그냥 그거 잘라버릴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이 세탁을 맡기건 수선을 맡기건 제일 중요한 거 하나는 개귀찮게 해야 됩니다. 그냥 계속 말해야 돼요. 처음 가서 사장님 죄송한데 요거 꼭 이거 건들지 않고 여기만 수선해주세요. 꼭이요? 하고서 가기 한 3분 전에 한 번 더 말하고, 갈 때 한 번 더 말하고, 이렇게 좀 살짝 얘기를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사장님들이 실수를 안 하고 제대로 딱 하기 때문에 실패가 없을 겁니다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